지금 친구 집 도착했어요. 어휴, 친구네 집이 주차를 어디다가 했는지 기억을 해야 돼요. 여기 보면은 1B deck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다시 여기로 돌아오면 돼요. 이렇게 친구네 집에 도착을 했어요. 강아지 산책. Hi doggy. <laughs> 이런 거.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 맞는데? 뿅. 네? 어. 어우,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짜잔. 이렇게 해주고 친구네 집에 왔어요. 마늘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언니, 지아가 나 엄청 잡아당겨.
안아달래.
안아달래?
응, 안아줘봐. 이제 무겁다, 이거. 싫어. 야, 조심해, 얼굴 할퀸다.
지아 이모 얼굴 긁어버릴 거야?
야! 초자, 이게, 이게, 이게.
어?
네가 애기야?
<laughs> 귀엽다. 언니 그거.
가끔 이거 진짜 이렇게 물고 이러고 있어.
나 그거 보고 싶은데 한번 시켜봐. 지아 진짜 무거워졌다, 언니. 왜 이렇게 잘 키웠어?
3배가 넘게 컸으니.
뭐 갑자기 왜 청소를 하고 그래?
아니.
<laughs> 아, 그 찍으면
너무 지저분해. 볼까요?
네네. 와, 이거 유리 진짜 잘했어.
통유리, 통유리, 그치?
응, 통유리. 주방.
근데 여기는 우리가 이거 뭐지?
이거 후드?
근데 후드가 나가는 연기가 나가는 구멍이 없어. 그래서 저 안에 다 갇혀 있어.
아, 그리고 후드 못 써?
우리 쓰기는 하는데 순간 이렇게 올라가니까 습기 같은 건 안 차. 뜨거.
비비안스 주방. 언니네 집에 이거 제일 내가 부러워하는 거 이거.
아, 정수기.
어. 정수기 좋죠?
그쵸. 근데 싱가포르 원래 수돗물 마셔도 된대.
맞아. 식세기. 안 쓰죠잉?
<laughs> 쓰지 않는 식세기 우리 집은. 손으로 하는 게 빨라이. 존이야 여기.
집에 쿠쿠도 있어. 이거 쿠쿠 싱가포르에서 사면 1,000불 넘지.
응. 한 800불? 7, 800불. 7, 800불. 나 한국에 사서 들고 왔는데 복불복.
쿠.
네.
아니, 싱가포르 있고.
아, 헤르츠 때문에 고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빨래 보통 여기다가 널고 이 밖에 널거든. 여기 밖에 보면은 싱가포르는 날씨가 근데 비 오면은 진짜 빨리 뛰어가서 다시 걷어줘야 돼.
그리고 싱가포르에서는 사실 이런 뭐지?
손님 나오세요.
이거 드라이어 안 쓰잖아.
아니야, 드라이어 쓰는 집 많아. 젊은 사람들은 쓰는데 나이 든 사람들이 안 쓰지. 햇빛을 좋아해.
Singaporean들?
그럼 엄청 많.
Singaporean들 써? 네, storeroom 같은 건가?
그러니까
스토리지라고 하나? 뭐라 하지?
나도 여기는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 안녕.
여기 이렇게 문 이렇게 딱 닫고 강아지 여기.
원래 여기 창문이 있었거든.
<laughs>
이쪽이랑 이쪽이랑.
강아지야.
막지.
응. 강아지야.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이모 문 열어줄게. 이모 문 열어줄게.
창고를 보여줄게. 창고.
아, 창고가 있어.
창고. 여기가 원래 불나면은 대표 차. 근데 우리 지금 여기 꽉 차 있어. 너무 지저분해.
와, 장난 아니다. 와, 수납 공간 <laughs> 장난 아닌데?
내 여행 가방 이런 거 다 넣어놓는데.
아니, 수납 공간이 굉장히 사치스러우세요, 어머니. <laughs> 어머니, 수납 공간이 굉장히 사치스러우신데요? 이거 뭐예요? 다 에르메스인데요, 어머니?
크리스마스 뭐 트리 이런 거 다 여기다가 이제 보관할 수 있어. 근데 이제 여기를 헬퍼방으로 꾸미는 사람도 있어.
그치, 그치. 왜냐면 방이 없잖아.
침대랑 2층에 침대를 놓고 아래를 저걸로 쓰는 거지, 공간을.
맞아, 맞아. 어. 나 여기를 처음 본 것 같아, 언니.
아, 이런 데도 다 수납 공간이야.
그치? 어.
너무 지저분해, 근데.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애기가 있으면 어쩔 수 없어.
이제 애기 집 돼가지고 이제 아, 지아 뒷꼭지.
짐이 너무 많아. <laughs>
송이지야. 언니 거실 사진 좀 봐볼래? 애기 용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이걸 좀 이제 팔긴 해야 되는데 뭔가 그래도 한 번씩 타거든?
이거 선물 받은 거지?
<laughs>
<laughs> 남편이랑 친구. 언니네 집 그 테마가 있잖아.
우리 원래 coaster였는데 예전에 이 바다에 온 약간 발리에 온 느낌처럼 막 그런 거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게 세상 없죠?
맞아. 이렇게 남아있어, 문이랑. 그리고 이 집은 특이한 게 풍수지리가 또 <laughs> 이게 좀 생뚱맞은데 지금 이거 지금 물 떨어지는 거.
아, 그치. 이게 이제 돈 많이 벌 수 있게.
이 물이 돈 많이 버는 건가?
행운을 가져다 주는 돈.
그리고 또 이 되게 이런 현대식 이런 집에 이게 있잖아. 짜잔! <laughs>
싱가포르 집에는 그러니까 있는 집, 그러니까 Singaporean인데 이런 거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항상 있지.
이거 비비안이 아침마다 이거 술 따라주지.
이거는 tea야, tea.
아, 티 아침마다 바꿔드리고.
Tea 바꿔주는 거야.
이분은
어, 관우.
관우 숭배하시는 남편
그리고 밑에는 그 태국의 되게 유명한 롬복과의 스님이셔, 스님.
스님이셔. 살아계시나?
아니지, 돌아가셨지.
돌아가셨지.
그래서 유명하신 거지.
<laughs> 그래, 이 집의 메인 포인트는 이게 아닐까요, 사장님?
되게 생뚱맞지만 싱가포르 집에는 있는. 그치.
응, 맞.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이제 dining room. 근데 이제 요즘에 좀 젊은 사람들 여기를 해킹해가지고 주방이랑 연결해서 쓰는 사람도 있어.
dining room.
그냥 한국처럼. 근데 이제 heavy한 음식 많이 하는 데는 이렇게 나눠놓으면 좋긴 해.
이것처럼. 여기 지금 <laughs>
난리 나지 여기. <laughs> 여기는 common toilet.
<laughs> 아, 지금 이분 청소하시다가 마르셔가지고. 안빵!
아빠 진짜 이제 옷이랑 다 애기용품.
아, 이거. 아니, 이거 아세요? 이거 친구가 이거 나한테 팔아먹으려고 했잖아. <laughs> 얼마에 팔아먹으려고 했지, 그때?
기억 안 나요.
<laughs> 그때 뭐 1,500불 주고 샀는데 뭐 1,000원에 사가라고 했던가. 아무튼 <laughs> 이거 이름 뭐였지? I love you인가?
아니야, 이거 Stand by Me.
아, Stand by Me. <laughs>
이거 싱가포르 비쌌다고.
이거 저한테 팔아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안 샀잖아요.
이거 어디 봅시다. 무슨 사진인지. 이거 만삭 사진 같다.
아, 네.
우리
우리 집에 짐 진짜 많아지지 않았니?
언니, 나 진짜 깜짝 놀랐다?
맞지?
응. 원래는
텅텅 비었는데.
<laughs> 짜증.
뜨등. 여긴 옷방.
옷방 맞아요?
아, 옷방 맞습니다.
네, 비싼 것들이. 어? 이거 뭐지? 어?
저 기저귀 가방.
아, <laughs> 사모님, 기저귀 가방 왜 저기 있어요? 안 들고 다니고.
아, 한국 갈 때 가끔 들고 가는 진짜 밖에 안 나가니까 기저귀 가방이 필요 없더라고.
아니, 기저귀 가방 얼마예요? <laughs>
5,000원입니다.
기저귀 가방. 이게 제일 싼 거 아니에요? 가지고 계신 것 중.
아니에요.
오, 아주 좋아요. 아, 이게 언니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겠다. 이거 장비빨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 사잖아.
<laughs> 아, 근데 싱가포르에서 생각보다 유용해.
이거 그거잖아. 아, 잠시만요. 여기 다 막아놓고 언제, 마지막으로 사용한 적은 언제예요?
아, 한 달 반 정도?
<laughs> 1년에 한 10번 쓰나 봐요. 아, 이거 화장대 볼 거 없죠.
네.
유통기한 안 지났으면 다행이죠.
거의 다 지났을걸요?
<laughs> 네.
짠! 여기는 이제 보통 원래는 guest room으로 썼었는데, guest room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애기 잠자는 방으로 바뀌었지?
아, 지금 이제 여기 아이 혼자 자?
응, 애기 혼자 자, 여기서.
어.
이제 이거 다 치고, 이거 다 칠 수 있거든, 이렇게?
오.
네.
와.
안전가드를 이제 다 만들었지.
나, 잘 자, 지아야.
음. 우이쿠. 아, 좋대, 좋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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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점핑, 점핑.
안 자고 싶어 하는데?
어, 그러니까.
안 자고 싶어 하는데?
어, 안 자고 싶어 하네.
<laughs> 놀고 싶어 하는데?
놀고 싶어 하는데? 응, 이거
언니네 문 앞에 있는 그 마늘은 뭐야?
응. 음, 처음 이사 올 때, 싱가포르 이사하기 전날에 와가지고 파인애플 굴리거든?
800불?
파인애플.
파인애플? 응, 응, 응.
응, 파인애플 굴리는데 파인애플 굴릴 때 이제 이런 거 뭐 마늘은 이제 귀신 들어오지 말라고 약간 이 문에다가 걸고.
알지, 알지. 양쪽으로 걸었더만.
근데 저거 보통 떼는데 우리는 마늘이 진짜 안 썩는 거야. 지금까지 안 썩었어.
음.
신기하지?
그래서 그냥 놓은 거야?
어, 그냥 놔둔 거야.
신기하다.
마늘이 안 썩었어. 근데 저거 너무 신기해.
이거야, 이거. 그냥 이거는 쫑쫑 쓴 거 아니고 엄마가 고추 집에다 놓고 오면 상할 것 같아서 졸였다고 해야 되나?
뭐야? 침 나오네.
<laughs> 그냥 뜨거운 밥 올려 먹어?
이거 돌려 먹어?
올려 먹어.
올려 먹어?
그냥.